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정말이지 개탄스러운 비극이 벌어졌구나. 메비우스 특전대가 연구시설을 점령해서 괴물들을 만들어냈다. 그들의 시험 생산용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하면 혼종을 제거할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품을 모아서 기계를 가동하라. 서둘러야 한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예, 예. 네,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단열천이 있어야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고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속 건물 완료!
예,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 상대를 발견했다. 놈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구나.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변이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즐길 준비가 되었게. <laughs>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네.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료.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이건 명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해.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이번엔
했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창조적인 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예, 예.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이 우리의 방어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못 보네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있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변이 완료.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구경하나요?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출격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알렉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발리우스가 더는 공격을 견딜 수 없다. 이 혼종은 너에게 맡기마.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전투가 힘들어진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이제 좀 살겠군. 좋은 혼종은 죽은 혼종뿐이다.
마음대로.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예, 알았다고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창조적인 변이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라자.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좋아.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야, 야근이다. 하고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혼종을 제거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 그래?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시작!